아, 컨셉을 빨간 거를 잡을 걸 그랬나?
빨간 맛 궁금해하니.
아이고.
어.
뭐야 이거? 아, 아니구나.
어? 어, 왜 노래 노래 틀 줄 알았어?
뭐가?
<laughs> 참나. 말이 되는 소리를 하지 마.
<laughs>
발소리를 들어버렸어.
졌다 졌다 졌다.
<laughs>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. 알람.
이거 봐, 알람.
알람시계.
아,
어, 미안합니다.
석양, 석양. 못해요, 이러면.
꽝! 윈스턴의 점프. 메르시 바로 컷. 왜 안 죽어? 또 터치를 해주면서 내절도 하면서 어.
어, 밥 깨웠니?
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.
이 안에 변절자가 있다.
아유. 제가 나이스. 머리 대라.
어, 힐 밴 좀 위험한데?
어, 엘메 엘메 엘메.
좀 말씀드리다가 우리 서브 어떡하지?
나이스. <laughs>
얘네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움직임이 없는데? 시저 모드, 시저 모드요.
야, 저거 지금 유튜브 컨텐츠 찍는 거 아니야?
뭔데?
그거 아니면 말이 안 되는데?
우리밖에 안 남았는데.
저기 터지는 거 같은데?
그러게. 어떡하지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 와, 정말 큰일 났다.
어, 맥크리 혼자 뒤로 빠지는데?
어?
<laughs>
어?
<laughs> 아니, 슬금슬금 빠지는 거 봤는데.
네.
어, 그거 온다.
지워놨어요.
어,
네.
나,
으아, 지부됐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아, 나갔네.
<laughs> 나갔네.
아, <laughs> 아,
팟찌, 팟찌. 어, 그거 아니네?
삭제는 환불한다고. 환불한다.
야, 진짜 못됐다.
에?
<laughs>
어, 좀
에?
와, 저럴 수가 있네. 어떡해.
아유. 이게 뭐.
확인, 확인 사살해버려. 아, 아, 둠피였어? 아, 그러면 인정.
눈피는 인정이지.
둠피는 인정.
눈피는 그냥.
요 솔저 여기 돌아요. 어머, 저를요?
조지세요.
어머, 목표야.
할 수 있어요. 봐봐요, 할 수 있잖아.
너무, 너무 강하게 키우셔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.
와우.
아, 나도.
그렇게 정면으로 쳐다보고 있어? 사람아.